네, 안녕하세요. 찐또비 코인만 잡아드리는 알짜배기 알코입니다. 자, 영상 녹화하는 현재 시간은요, 2025년 4월 22일 화요일 2시 6분 지나고 있죠. 자, 요즘 돈 벌기 너무 바쁜 시장인데요. 오늘도 긴 말 없이 지난주 수익률부터 바로 오픈하고 시작할게요. 자, 지난주 월요일부터 아크 36%, UX링크 31% 수익. 자, 이 화요일은 무려 4종목입니다. 시빅 17%, 알파커크 무려 43%, 팬들 19%, 빅타임 23%. 자, 이어서 수요일에 아크 두 번째 저점 매수로 17% 수익. 자, 마지막으로 지난주 금요일에 실제로 종방과 영상에서 세 번째 저점 매수 타점 잡아드린 이 아크 당연히 기억하시죠? 자, 잡자마자 19% 수익. 자, 지난 이 일주일 동안 200%가 넘는 누적 수익률을 구독자분들 계좌로 시원하게 꽂아드렸습니다. 자, 잘 따라오신 분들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리고요. 자, 그 외에도 이러한 급등 코인들 타점들도 이 정방에서 싹 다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100% 무료로 운영 중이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입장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각설하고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은 바로 스택스 가지고 왔고요. 자, 먼저 현재 시장 흐름부터 간단하게 짚고 넘어가자면 작년 말부터 3, 4개월 내내 빠지다가 최근 들어 상승 나오는 흐름인데요. 자, 그래서 제가 이번 달에는 추세가 이렇게 위로 꺾이는 종목들 위주로 잡아드리면서 어마어마한 수익률까지 챙겨드렸죠. 자, 이 스택스도 마찬가지로 이 조만간 강력한 상승 보여줄 가능성이 매우 높으니까 집중해서 따라오셔야 합니다. 자, 그럼 본론으로 돌아와서 이 스택스는 작년 12월부터 지난주까지 기나긴 하락을 이렇게 보여주었는데요. 자, 그러다가 바로 어제 이 상당량의 세력 매집봉과 함께 폭발적인 시세 분출을 보여줬고, 이 미리 그어드린 하늘색 추세선 위로도 돌파한 뒤에 계속 상승 흐름을 지속적으로 이어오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주황색 이 5일선과 노란색 20일선의 골든크로스 시그널까지 발생하면서 이대로 확고하게 추세 반전을 시키면서 더 큰 상승세로 이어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는데요. 자, 뿐만 아니라 이 5일선이 상당히 이렇게 가파르게 기울어지면서 이 초록색 60일선 골든크로스까지 앞둔 상황에서 이 미리 그어드린 이 아래쪽 주요 매물대 이 위에서 보시는 것처럼 계속해서 이렇게 버텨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이 거래량도 이렇게 끊임없이 들어오는 이 상황에서 무조건적으로 추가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자, 이제 더 이상의 설명은 생략하고 늘 그렇듯 이번에도 이 수익률로 직접 증명하겠습니다. 자, 따라서 제 관점을 빠르게 짚어드리자면요, 이대로 추가 상승 나오면서 바로 위에 위치한 이 1,400원 이 매물대까지 1차적인 수익을 바로 노려볼 수 있고요. 자, 그 과정에서 이 추가 상승 시그널과 함께 어제부터 쌓여 들어온 이 상당량의 매집 물량까지 소화되기 시작한다. 자, 그러면 이 뚜렷한 저항대가 전혀 존재하지 않는 이 2,000원 이 매물대까지도 엄청난 대폭등을 보여줄 수 있는 역대급 종목이란 겁니다. 자, 다시 말해 퍼센트로 보자면 80%가 넘는 이 어마어마한 이 상승폭이 나오기 전에 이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상당히 매력적인 매수 타이밍이란 겁니다. 자, 항상 이렇게 면밀한 분석과 대응을 바탕으로 투자한 결과 실제로 지난주에만 200% 이상의 수익 만들어 드렸죠. 자, 그러니까 이상한 이 사기 리딩방에 가서 괜히 피해보지 마시고 제가 직접 운영하는 종방에 편하게 한번 들어와 보세요. 금전 요구나 조건 일절 없이 100% 무료니까요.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만 잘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스택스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